창밖을 보고 있었어요. 햇빛이 따뜻해서 기분이 괜찮더라고요. 문이 덜컥 열리며 중년 여자가 걸어왔어요. 어디서 본 얼굴 같은데 누구였더라?
엄마, 나왔어.
솔직히 누군지 모르겠지만 나는 반갑다는 듯이 웃었어요. 왔어요. 여자가 내 손을 잡는데 손이 따뜻하더라고요.
엄마, 내 이름 뭐야?
그 순간 머리가 새까맣게 멈췄어요. 내 딸인 것 같은데 당최 이름이 생각 안 나더라고요. 여자의 눈빛이 순간 흔들렸어요.
그럼 엄마, 어릴 때 언제가 좋았어?
이건 말할 수 있었어요. 오래전 일인데도 또렷하게 남아있더라고요. 그래서 더 밝게 말했어요. 엄마가 떡 해줄 때가 제일 좋았지. 동생들이랑 둘러앉아서 떡 먹을 때 그때가. 나도 모르게 엄지척을 하고 있더라고요. 여자가 그걸 보고 웃었어요. 그 웃음이 참 따뜻해서 나도 마음이 조금 풀렸어요. 여자가 내 손등을 천천히 쓰다듬으면서 말하더라고요.
엄마, 다음 주에 맛있는 떡 해올게.
떡, 그 말만 들었는데도 입안에 고소한 맛이 퍼지는 것 같았어요. 방금 전까지 혼란스러웠던 마음이 잠깐이나마 잦아들었어요. 따뜻하신 여자분이 이제 손 흔들고 가네요. 고마워요. 잘 가요. 따뜻해지셨다면 응원해주세요.